안녕하세요. 어휴, 동생. 자, 오셨네. 예, 앞에 어디 가셨어? 자, 오늘, 자, 오늘 몇 주째죠? 오늘, 예. 오늘 팔 주. 팔 주가 끝나는 거네? 그래서 팔 주가 지나갔으면 십이 주 중에 삼분의 이가 지나갑니다. 금세 이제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났나 했더니 벌써 예, 이제 다 끝날 시간이 다 왔습니다. 하여튼 남은 시간 우리가 열심히 해서 좀 보람 있는 우리 이번에 훈련이 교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김주희 간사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우리는 주님의 은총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더, 어, 더 귀한 저희들을 쓰임받는 어, 저희들을 삼아주셔서 아, 하나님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모든 것을 넉넉히 잊고 승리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생수가에 주님의 우물을 마시며 하나님 나아가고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들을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 더욱더 저희들은 세상가로 나와서 섬기며 하나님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그래요. 아멘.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또 힘들 때, 낙심할 때, 어려울 때가 많이 만나죠. 하나님께서 매번 그러십니다. 어떻게 이겨나가라고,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찬양을 할 텐데요. 우리 믿음의 찬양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울 때를 만날 때 홍해바다를 갈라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예, 우리가 걸어서 넘어가기를 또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이겨나가기를 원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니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아멘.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난 살아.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난 살아가리.
아멘. 아멘. 마이크가 안 나오네요. <laughs> 그래요. 그래, 하나님은 우리 예, 믿음으로 싸워 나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래, 우리 세상 살면 크고 작은 이, 예, 많은 어려움을 만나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예, 믿음으로 하나하나 이겨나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하나 넘어가면 하나님 뭐라고 그러실까요? 그래, 잘했다. 그것 봐. 그것 봐. 나랑 함께 하면 할 수 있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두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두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아멘. 이 꽃들도 참 좋죠. 네, 일본, 그래요. 일본은 참 기독교가 참 들어가기 힘든 나라고 지금 복음률이 굉장히 적은 나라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만들었어요. 꽃들도. 예, 그렇습니다. 자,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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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을 향해서 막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지껏 우리 혹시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남은 시간 열심히 우리 본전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열심히. 왜 운다 그래 또. <laughs> 왜 이러시는 거야? <laughs> 어, 그래요, 그죠? 우리 여기까지 어, 다 힘들게 나오셔서 우리가 교육을 잘 받고 있는데, 예, 우리 뭔가 좀 평생 살아가면서 좀, 아, 정말 그때 그 훈련, 그 교육 너무 잘 받았다 할 수 있도록, 예, 남은 시간 열심히 해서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기에 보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 사랑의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새로 승리를 믿음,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시니 우릴 통해 펼치신 이 믿음, 이 믿음 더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의 뜻 이루어지는 날까지 믿음 더욱 아멘. 음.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한테 말씀하십니다. 믿음 더욱 굳세라. 음, 믿음 가지고 살아라. 믿음 가지고 이겨나가라. 네. 음, 나 믿음을 보고 싶다 그러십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찬양 한 곡 하고요. 우리 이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좀 뜨겁게 좀 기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음, 마지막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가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능력이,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능력을 내가 갖기를 원합니다. 음, 그래서 이 찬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찬양하고 우리 같이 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리라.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 삼 절 한 번 더 할게요. 이 절 참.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아버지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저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아버지여 저 비, 나의 아버지 성품이 되고 나의 인격이 되고, 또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정말 아버지 닮은 성품이 되고 아버지 닮아가는 비전을 품게 하여 주시고 정말 아버지의 그 권능을 내가 받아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 땅을 살아갈 때 너무 힘들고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말씀, 아주 내 믿음대로 믿음으로 일어나라, 믿음으로 아버지 일어서고 믿음으로 아버지 감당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아버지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아버지 능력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정말 능력 있는 삶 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어깨가 빠져서 세상에 짓눌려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이겨나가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삶 살게 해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자리에 불러주셨고 아버지께서 교육을 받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제 벌써 아버지 팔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아버지 정말 열심히 하여서 아버지 정말 이 훈련 받고 이 교육받는 이게 이것이 정말 나의 삶에 정말 큰 아버지 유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 십이 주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아버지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아버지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아버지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성재 권사님, 이성재 권사님.